감독님과 이현우 씨께 질문 드릴게요. 김고은 씨 특별 출연에 대해서 감독님께 좀 궁금하고요. 물론 이제 JK 필름 연으로 가능했던 것 같긴 하지만 비하인드 스토리 듣고 싶고요. 이현우 씨는 좀 김고은 씨와 연인 호흡 잠깐이지만 맞췄던 소감 좀 듣고 싶습니다.
네, 저 수정역의 김고은 씨는 시나리오 쓸 때부터 생각을 했었고요. 왜냐면은 제가 영웅 조감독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인연이 닿았죠, 김고은 씨하고. 그래서 그 과정에서 그 씬을 넣은 이유가 이제 뮤지컬 영웅을 한번 해보니까 조감독으로 한 작품을 해보니까 이 영화에 음악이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감독을 한다면 무조건 한 씬은 영화 내에서 송을 부르는 거를 한 씬은 하겠다 하는 생각을 했었고, 시나리오가 왔을 때 그 씬을 우겨놓으면서 맨 처음에는 사랑의 대화였습니다. 이정석 조각경 씨의 사랑의 대화를 이렇게 해놨더니 우리 주위 분들이 너무 올드하다, 이 새로운 new song으로 바꾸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바꾼 거죠. 그래서 우리 음악 감독님께서 그전부터 굉장히 친분이 있으셨던 우리 황상준 음악 감독님께서 우리 김덕민 조감독 입봉하는데 큰 선물 하나 주시겠다고 이런 좋은 곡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감사할 따름입니다. 예, 그다음에 우리 현우 군하고의 인연도 영웅 때 닿았죠. 그때 우리 현우 군이 군대 막 제대하고 왔을 때 그때 영웅 스케줄을 막 조감독으로서 정리를 하면서 이 배우분들 스케줄이 계속 엉켜가지고 뒤로 밀리고 현우 분량이 아직 제대가 안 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계속 뒤로 밀리고 밀리고 하다가 이 친구가 오면은 한마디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벼르고 있었다가 현우가 마침내 와서 만나서 반갑다. 근데 너 때문에 스케줄 많이 엉켰었다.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그랬으면서 점점 친해지면서 아무튼 저한테는 영웅이란 작품도 굉장히 뜻깊고 의미 있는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<clears throat> 질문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고은이 누나와는 감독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영웅이라는 작품에서 이제 친분이 생겼는데 엄청나게 제가 막 편하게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누나는 아니었지만 그렇게 엄청 불편한 사이는 아닌데, 근데 이제 현장에서 연인으로서 굉장히 밝고 좀 따뜻하게 그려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, 누나한테 이거를 현장에 가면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 이런 고민이 사실은 조금 있었어요. 근데 슛이 들어가고 누나가 영화에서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장면에서 먼저 이렇게 밝게 말 한마디 그 대사를 듣자마자 그냥 모든 게 사르르 녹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순간에 굉장히 몰입하고 함께 서로에게 집중을 해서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 고은 누나께 감사하다고 꼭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